지난 21일 현지 시간 넷플릭스 재팬 공식 트위터 계정에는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의 한 장면이 담긴 영상이 올라왔다. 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 사랑의 불시착 일본어 더빙판을 제작한 것. 영상에는 주인공 리정혁, 현빈 분과 윤세리, 손예진 분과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담겨 있었다. 눈길을 사로잡은 건 단연 일본인 성우들의 열연이었다. 배우 목소리에 익숙해진 탓에 일본어 버전은 다소 낯설게 느껴졌다. 이 같은 영상이 올라오자 국내 누리꾼들 역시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. 리정혁 역할을 맡은 성우 히노 사토시, 이랴의 목소리는 진중하고 차분한 현빈의 목소리와 비슷해 잘 어울린다는 반응이 많았다. 하지만 윤 세리 역의 사와시로 미유키 성의 목소리와 톤은 배우의 이미지와 동떨어진다는 평이 우세했다. 누리꾼들은 대체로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이다. 한국어만이 살릴 수 있는 특유의 느낌이 없어져 아쉽다는 반응을 보였다. 군인 벽강세우시 견소한 시자 심탈의 불시착 일본어 체판이라 연열열한 다 이라 대위역원 호연 신력 취입 pic.twitter.com i9f0kkqm 퀴즈판 위 매력 해외 작품 일본어 취채의 불시착 역성 연진 다체 표정 위화감 표현절 성령기력 pic.twitter.com xo이올더.